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이 형사사건에서 합의를 하지 않은 경우에 피해자가 민사소송을 걸었다면 배상금액을 얼마나 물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굉장히 재밌는 판례가 나와서 그 내용을 설명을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제가 본 현금 전달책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해당 아르바이트가 보이스피싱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시작하는 경우는 없었어요. 예를 들자면 제가 봐도 깜짝 놀랄 정도로 되게 치밀하게 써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바천국이라거나 이런 정상적인 아르바이트를 모집하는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서 우리가 아르바이트를 찾죠. 쭉 봤더니 무슨 의료기기 회사인데 의료기기 리스료를 정산하거나 하는 일을 돕는다거나, 혹은 어떤 대부 업체인데 거기서 일을 한다거나 이런 내용이에요. 정상적이에요. 사업자 등록증도 확인할 수 있고 멀쩡하게 돌아가는 회사로 보여. 그런 경우에 사실 아르바이트를 하는 사람이 나는 무조건 의료기기 회사에서만 아르바이트를 할 거야 이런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일단 채용 공고 올라온 걸 쭉 이제 뿌리겠죠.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 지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원서를 뿌리든 어떻게든 하겠지. 그러면은 저쪽에서 연락이 오는 거예요. 연락이 와서 아, 그럼 당장 할 수 있냐, 신분증이랑 통장 사본 보내달라. 그래야지 우리가 너를 정식 채용 절차를 진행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무렇지 않게 내 신분증이랑 주민등록 초본이든 뭐든 아니면은 계좌번호, 급여를 거기로 이체해준다고 하니까 계좌번호도 보내고 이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정상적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문제는 있지. 뭐가 있냐면은 면접을 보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해당 그 영업장에 가서 본사에 가서 면접을 보거나 이렇게 정상적인 채용 절차를 거치진 않는 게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실체가 있는 회사로 보이고 그 회사에서 급히 아르바이트를 뽑고 너가 우리 사무실에 출근을 해서 일하는 건 아니야. 너가 재택처럼 할 수 있고 우리가 어디에 가서 일을 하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본사에까지 올 필요는 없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해요. 그러면 그때부터 조금 이상한 게 좀 발견이 돼. 현금을 어디 가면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해서 현금을 받았더니 계좌로 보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사무실이 땡땡 의료기기야. 그런데 땡땡 의료기기 계좌로 이체를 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중국 사람 이름인가 봐. 뭔가 통장 명의자 이름이 알파벳으로 써 있거나 김인데 뒤에가 알파벳으로 써 있어. 이런 거. 여기로 막 보내라고 한다거나 혹은 전혀 다른 무슨 가구 회사로 보내라고 한다거나 이렇게 보내라고 할 때마다 계좌가 달라지거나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하잖아. 분명히 우리 회사에서 정산하는 금액이라고 난 알고 있는데 그때그때 나한테 현금을 막 쥐어주면서 다른 데로 이체를 하라라고 하니까 점점 이상하다고 느끼죠. 그리고 정산하는 방식도 조금 이상한 것 같아. 그 중에서 10만 원을 빼서 너는 갖고 나머지는 통장에 이체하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얼마인지 나는 제대로 확인도 안 했는데 뭔가 이게 정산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지가 않아요. 정상적인 회사라면은 설령 그 현금을 맡기지도 않겠지만 얼굴도 한번 안 봤는데 누가 현금을 맡기겠어요?
맡겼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 내용이 정확히 현금이 얼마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라. 아, 그래, 잘했다. 그러면 그건 그대로 뭐 이체를 해라. 우리 사무실 회사로 이체를 해라. 나머지 우리가 뭐 어디에 뭐 대금을 보내거나 하는 건 우리가 알아서 정산을 하겠다. 왜냐하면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거나 정말 절차가 필요하니까. 현금으로 그렇게 막 이체하는 데가 어딨어요? 어쨌든 그렇게 한 다음에 당신의 급여는 당신이 처음에 알려줬던 급여 통장 이체를 할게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거기서 막 봉투를 뒤져가지고 뭐 10,000원, 5만원짜리 뭐 4장 가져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이상하잖아. 자, 아무리 상식이 없고 아무리 교육을 제대로 안 받은 사람이라도 이런 일을 몇 번 하다 보면 이상하다고 느껴요. 우리 의뢰인들도 다 들어보면 이상했대. 이상하다고 느끼니까 나한테 업무 지시를 하는 사람한테 물어보기도 합니다. 굳이 왜 금을 샀다가 팔고 하면서 손해를 봐가면서 현금을 만드시나요? 라고 물어보거나, 아니면 왜 이체할 때마다 계좌가 달라요? 라던가, 이번에는 또 여기에요? 라던가, 뭔가 이렇게 아예 대놓고 질문을 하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상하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이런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을 때 이의를 제기하면서 손을 털고 나오거나, 혹은 이상하니까 나는 더 이상 그만하겠다, 더 이상 이 일을 하지 않겠다 라고 한다면 거의 무죄가 나옵니다. 얘는 몰랐고 인지하기 시작한 시점에 그만뒀기 때문에 얘는 모르는 상태로 이용을 당했을 뿐이야, 이런 식으로 무죄 주장을 할 수가 있어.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면서 이거 왜 그래요? 이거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서 계속 업무 지시는 따라. 그게 막 한 달이 되고 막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한다면 이거는 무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한두 번이 아니잖아? 계속 반복을 하고 그때마다 이상했어요. 계좌 명의자가 다 다르고 이상하다는 걸 본인이 인지하고, 그래서 우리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남동생한테 물어봤는데 이거 이상하다는데요? 이렇게 막 얘기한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다? 충분히 그때쯤엔 인지를 했던 거야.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 업무 지시를 따랐기 때문에 유죄가 나왔습니다. 실형 혹은 집행유예가 나옵니다. 여튼 이런 경우에 피해자 전부와 혹은 피해 금액 전부에 대해서 합의를 하면 참 좋겠지만, 나는 아르바이트 하면서 10만 원 받아갔는데, 그리고 나 그 안에 돈이 정확히 얼마 들어있는지 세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피해자 한 명당 수천만 원의 금액을 배상하라 혹은 합의금으로 내놓으라라고 하니까, 보이스피싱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은 돈이 없는데 돈이 없어서 그런 아르바이트 하는 거예요, 보통. 물론 돈 욕심이 조금 있었을 수는 있겠지만 근본도 없는 회사의 아르바이트를 돈이 있는 사람이 왜 하겠냐고. 제가 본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들은 다 돈이 없었어요. 여튼 그런데 몇 천만 원을 배상할 돈이 있었으면 그런 아르바이트를 했겠어? 당연히 돈이 없죠. 가족들이 빚을 내고 현금 서비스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갚는다고 해도 뭐 피해 금액이 뭐 2천만 원이다 하면은 뭐 끽해야 뭐 500 정도로밖에 합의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단 말이에요. 여튼 그렇게 되고 나니까 다 못해. 그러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나 그 돈 다 안 받으면 합의 안 할 거야, 이런 경우들도 있고, 혹은 애초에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이 합의를 포기해서 합의 얘기를 애초에 하지도 않았어. 그런 경우라면 피해자는 어떻게 배상을 받아요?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으로 피해 금액을 받을 수 있게 되겠죠. 물론 그게 현실적으로 집행이 되느냐 안 되냐는 다른 문제입니다. 어쨌든 승소 판결을 어떻게 받느냐에 대해서만 국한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A씨가 있는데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을 해서 2천만 원의 돈을 피해자로부터 받아서 보이스피싱 조직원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자, 이런 경우를 상정을 해볼게요. 자, 이런 경우에 얘는 그 과정에서 10만 원만 먹었어. 그러면 10만 원에 대해서 배상을, 나는 이익 얻은 게 10만 원밖에 없는데 라고 해서 10만 원을 뱉어내야 되는 것이냐, 혹은 2천만 원 전부에 대해서 배상을 해야 되는 것이냐에 대한 이제 궁금증이 있잖아요. 자, 이 경우에 서울중앙지방법원 판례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일단 첫 번째, 얘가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이라서 10만 원만 받은 거, 뭐 알겠어. 근데 보이스피싱 범죄라는 것 자체가 공동불법행위야. 너 혼자 한 게 아니고 다른 애는 전화해서 속이고 다른 애는 어떤 지시를 하고 너는 거기에 그 지시를 또 받아서 가내고, 이게 어떻게 돼 있어? 여러 명이 조직처럼 얽혀가지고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공동불법행위라는 거죠. 네가 단독으로 한 불법행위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공동불법행위, 공범 중에 네가 한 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법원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공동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의 범위는 피해자에 대한 관계에서 가해자들 전원의 행위를 전체적으로 함께 평가를 해야 된다. 가해자 1인이 다른 가해자에 비해서 불법행위에 가공한 정도가 경미하다고 하더라도 손해배상액의 일부로 제한해서 받아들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자, 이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결국은 뭐야? 지금 2천만 원 전부에 대해서 얘한테 책임을 물어야 된다. 네가 그래 현금 전달책만 한 거 굉장히 경미한 범죄만큼 가담한 건 알겠어. 그런데 그런 거 따지지 않을 거야. 왜? 이건 공동불법 행위이기 때문에 너한테도 전부에 대해서 물을 수 있어 라고 봤다는 거죠. 그런데 이 판례에서 되게 흥미로운 거는 과실상계의 법리를 적용했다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뭐다? 공동불법행위인 경우에는 가담 정도만큼 불법행위의 어떤 그 금액이 줄어들지는 않는 게 원칙이에요. 그리고 피해자의 부주의를 이용해서 범죄를 고의적으로 한 경우에는 피해자가 잘못한 거잖아. 걔가 왜 속았어요? 바보냐? 이런 식으로 해서 과실상계를 할 수 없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보이스피싱 조직원, 얘가 속을, 그런 실수로 속을 그런 것을 이용해가지고 막 내가 검사인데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해가지고 하는 애들과 아무것도 모르고 혹은 이상하다는 건 알지만 그 범죄에 가담한 이 사람, 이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의 경우에는 그 죄질이 많이 다르죠. 상대방의 과실을 속는다는 실수로 속았던 그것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고의로 사기를 친 것과 그렇지 않고 단순 가담했다는 걸 좀 달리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의 경우에는 피해자의 과실을 상계하는 과실상계 범위를 좀 적용을 해도 형평에 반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예요.
상대방을 속여가지고 막 돈을 편취한 사람에 대해서 피해자도 속은 게 바보 같으니까 깎아줘야지 라고 하면 그게 오히려 형평에 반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범죄의 경우에는 과실상계만큼 피해 금액 배상의 어떤 의무를 좀 줄여준다고 하더라도 이 경우에는 오히려 그게 형평의 원칙에 반하지 않는 것일 수 있다라고 법원이 봤다는 거죠. 결국 이 사건에서는 어떻게 됐냐면 피해자가 이런 속은 것에 대해서는 30%의 과실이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가해자에게는 전체 2천만 원에 대해서 70% 정도의 금액에 대해서만 배상할 책임을 인정했던 판례예요. 그러니까 1,400만 원 정도는 물어줘야 돼 라고 얘기를 했겠죠. 물론 피해자가 정신적인 손해배상이나 이런 것을 주장을 했던 것에 대해서도 다시 판단을 했을 수는 있습니다. 여튼 그렇지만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피해자와 가해자가 3, 7만큼의 과실이 있었기 때문에 너는 7만큼 배상을 하는 게 맞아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손해배상의 경우에 과실상계가 보이스피싱인 경우에도 인정된 판례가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이는 사안이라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